예수님, 예수님의 그 사랑을 노래합니다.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은혜의 눈물을 영원히 감사의 예배로 올려드리나이다. 우리 마음이 예수님 앞에 더욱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 삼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이 기쁨과 이 사랑을 영광의 노래로 올려드리나이다. 주 예수여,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가 심히 가까운 이때입니다. 우리 마음이 더욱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 다 버리고 갈 이 세상에 미련두지 아니하며 오직 예수님께로만 우리의 모든 사랑의 마음을 올릴 수 있도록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일컬어 주시고 우리를 예수님과 교제케 하여 주시고 늘 기쁨의 은혜로 축복하여 주신 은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숨겨진 신부들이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미혹에도 빠지지 아니하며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만 우리의 마음이 위로받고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하신 사랑의 은혜가 예수님만 사랑하는 거룩한 신부들의 마음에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